이죽댕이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사, 삼, 이, 일.
그대로 갈게요. 머리 안 돌릴게.
환, 환복을 검은색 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일용으로 쓰지 말고.
어, 아껴놨다. 어차피 딜도 별로 안 올라가서.
음.
타겟 바꾸세요.
Kill green.
그린? 그린 치시고. 야, 빡, 야, 빡센 거다.
제일 어려운 거 나왔다.
야, 처음부터 제일 빡센 거 나왔다. <laughs> 씨발.
예언해버렸죠?
씨. 오히려 좋아. 처음에 블러드 털고 시작하면 되잖아. 생존기 한 네 개 정도 쓸게. 신성봉환 몽키랑 통배랑 재홍이까지 쓰면 되겠네. 재홍이 십 초 남았는데 써줄 거다. 신성봉환, 몽키, 통배, 재홍. 오케이. 시연님 대마지는 중간에 좀 써줘요.
뭉쳐야 돼요.
일단은 뭉쳐야 돼. 완전 뭉쳐야 돼. 완전 뭉쳐야 돼. 집중해. 쫄 두 번 나온다. 처음에 너무 무리하게 털지 말고 두 번째 좀 풀기 좀 털어줘. 처음에 무조건 잡힌다. 두 번째 발화 좀 터뜨려줘.
내가 좀, 나.
자, 신성봉아 통, 몽키 올려요. 딱붙어. 자, 좋아요. 자, 지금 방벽 올려주고.
야드 도발했어요.
네. 내가 흡혈로 지금 한번 올려준 다음에 heal up 쭉쭉 해봐. 힐 정말 많이 됐다. 시연님 올리고. 자, 두 번째 나올 때, 자, 이겼고요. 자, 전고토 준비. 지금 전고토 올려주고, 재홍이. 오케이.
타겟 바꾸세요.
Kill green.
자, 그린 치러 가죠. 달고 가야 됩니다. 달고 가야 됩니다. 그냥. 달고 다 가야 돼요. 시연님도 갔다 와요. 같이 광쳐요, 이거.
일단 슬라임 치고 쫄 치는 거야.
이거를, 어, 슬라임 치면서 쫄도 계속 광쳐야 돼. 이거는. 무조건 광쳐야 된다, 같이. 왜냐하면 블랙이 또 나와. 그래서 두 번 겹쳐진다고. 슬라임 치면서 계속 광을 계속 줘. 계속 광을. 광채적화 좀 해줘봐. 더 해봐. 나도 왔어.
뭉쳐야 돼요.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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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고 광.
잡았어, 잡았어. 계속 광쳐야 돼.
오케이. 뭉치고 광, 광, 계속 광. 딱 뭉쳐. 딱 뭉쳐. 뒤에 한복이지?
마나 빨린다.
도발해놨어요. 자, 소스레이디님이랑 재웅이 스피커까지 다 올려,
마나 빨린다.
시간 멈추세요.
지금.
그랬어요, 야드탱.
오케이. 자, 축손 땡겼고요. 지금 발화 같은 거 있으면 좀 써주고, 방 써주고, 극딜 좀 넣어주고, 시연님 한 번 더 땡겨줘요. 제임도 말고. 오케이, 좋아요. 요런 거 좋다. 시연 도발했고, 흡혈 땡겼고.
아, 확실히 법사들 사셋이 좋다.
그럼 매번 발화 오는디.
타겟 바꾸세요.
Kill black.
블랙.
자, 블랙, 블랙, 블랙. 이번에 쫄 없다. 자, 블랙 가자.
블랙이야, 블랙. 블랙. 스피커 어디, 거기 아니야.
어, 블랙, 블랙.
블랙. 반대, 반대.
블랙, 블랙, 블랙. 검은색 해골 바뀌었잖아. 시연님은 요거 해, 만화공어 쳐주고. 만화공어 좀 쳐줘요, 시연님.
저랑 둘이서 팹시다.
들어가면 원딜 약산계 나가서.
충분히 뺐거든. 이거 상계 하셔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제한 힐이고요.
빨리 잡아줘. 백방울.
제한 힐입니다. 제한 힐이라고 말했어. 상계하고 제한 힐이다. 다 빨리면 죽손 땡길게.
자기 앞에 누가
원거리 분들 만화공어 치고 있으세요.
시점 멈추세요.
죽손을 중앙으로 땡길 거예요. 시연님도 저거 같이 준비. 멀어지면 한 번 더 준비. 쳐줘, 쳐줘, 쳐줘. 자, 자, 마무리해줘. 마무리. 근딜도 쳐줘. 인계해주고. 오케이. 거리 딱 잡아주고.
힐 제한이다.
오케이. 저 흡혈 올렸고. 신성봉환이 오숙. 오숙 정도는 써줄게요. 흡혈이랑. 야, 터졌잖아. 신성봉환이 터졌잖아.
데코 올려놨어.
오파티 재웅아. 인계했어요? 그 대호님 힐 마저 좀 챙겨줘요.
한 번 더, 한 번 더.
대호님 힐, 대호님 힐.
일 저 힐 해줘야 돼요. 아.
아,
타겟 바꾸세요.
Kill yellow.
옐로우.
아, 옐로우, 옐로우 치러 가, 옐로우. 아, 죄송해요, 대호님. 부활하고. 아니, 오파티 자꾸 왜 터지는 거야, 이거.
자기를 믿지 말고 어차피 재홍이가 하거든요. 자기를 하지 마. 오파티 재홍이니까.
야, 이번에 빡세다. 빨간색에 제한일에 검은색이라서 빡세거든. 저, 그 세 개 정도 땡길게. 이거는 지금 미리 잡을 필요 없어요. 일단은 들어오시고, 대님도 미시고. 자, 다 들어와.
뭉치세요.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일단 다 들어와.
제한일이다.
자, 통배어 준비. 통배어 미리 올리고.
이거 정
좋아요. 실바도 지금 올려. 미, 미리 방어하자. 몽키, 오케이, 몽키님 좀 이따가 잠깐만. 만화공 미리 땡겨놨고, 몽키님 제집 올리고, 제가 흡혈까지. 자, 최적으로.
말했어요.
시연님 죽손 한 번 더. 우리가 결국엔 책임져야 돼, 저거를. 오케이, 좋아. 인계 준비. 인계 있어요?
이게
좋아요. 어, 깔끔했다.
왕킹강 죽었다.
어? 왜 죽었지?
타겟 바꾸세요.
Kill yellow.
옐로우.
Yellow, yellow, yellow. 아, 이번에도 상계네. 시, 시연님 요거 이십 퍼센트까지 마무리 하셔야 돼요. 낑깡이야 전발되거든? 일어나요? 지금 안전하니까. 오케이. 이번에는 만화공어 오면은 도트 박지마. 거의 딸피야, 지금. 우리 거의 다 죽였어. 만화공어 치지마.
약산계예요. 약산계예요.
상계 하셔야 돼요. 그 거리는 좀 멀, 멀어도 되는데 마, M을 못 돌려받으니까 좀 조심하시고요.
약산계. 약산계, 약산계, 약산계. 너무 주변에 가까운 사람 없는지 확인해.
빨리면 죽손 땡길게요, 제가.
시점 멈추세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지금 땡길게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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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밀리가 쳐줘.
흡혈 올렸고, 신성봉환 오숙.
삼, 이, 일 도발했어요.
힐 제한이야.
야드탱.
야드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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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드 좀 힐해줘요. 나는 자일 중.
아, 이중 됐고 바로 도발했어요?
시손 끝나면 곧
다음 조합 보고 계속 네임드만 치는 거.
나한테 공 넣어주고. 음. 봉아님 또 죽었네. 뭐, 뭐 잘못됐다.
힐 주셔야 돼요. 저한테 시손
부활할 수 있어.
바꾸세요.
Kill yellow.
옐로우.
옐로 쳐요, 옐로. 상계에 과, 아, 장난 아닌데.
그래, 시, 아 그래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이거 똑같다.
나쁘지 않아. 쉬운 거. 이거 하고 네임드만 치면 이거 하고 냄, 네임드만 치면 돼.
아, 나쁘지 않다. 우리 만화고, 어, 음, 만화공어를 좀 치셔야 돼요, 이거. 오셔가지고 전부 다. 아시겠죠?
일단 피방울부터 잡자.
시연님, 요거 쳐야 돼.
일단 일단 피방울부터 잡자.
어, 피방을 얼른 잡고, 만화공어에 밀리 다 달라붙어요, 그냥.
네.
네임도 치지 말고. 만화공어에 다 달라붙어요, 밀리.
이번에 이번에 물약 먹으면 돼요. 이 물약. 안 먹은 사람. 이번이 마지막 거의 마지막이다.
제한일이다, 제한일. 제한일이야. 쉬운 거야, 근데 이거. 되게 쉬운 거야.
뭉쳐야 돼.
자, 일단 죽선 땡길게.
뭉쳐야 돼.
내가 땡길 테니까 다 뭉쳐, 뭉쳐서 제한일이야.
우리 우리 공생기 많다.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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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다쳐. 만화고 다쳐.
실바랑 비스트 올려.
시선 멈추세요.
만화고 다쳐. 만화, 만화고 다쳐.
제한일이라 했어. 뭉쳐서 괜히 다 죽지 마.
땡겨줘. 됐다.
어, 마무리.
네임드만 네임드만 쳐 이제.
제한일이야, 제한일이야.
했어요.
예, 도발하셨고.
네임드만 치면 돼.
제한일이야, 제한일, 제한일이야.
다음 스, 다음 슬라임 안 잡아요.
대원님 큰 생명기 땡겨줘, 이중에.
이게 올리 이게 올려놨어요.
예, 안 간다. 나 큰 생명 땡겼다. 더 인겠고. 네임드만 밀면 끝. 광폭과 이 분 정도 남았고. 네임드 쭉 밀게요.
타겟 바꾸세요.
네임드만 쳐.
Kill yellow.
예, 네임드만. 네임드만. 물량 안 먹으신 분 다 드시고. 예.
장신구 안 나왔지?
어, 주땡.
야, 장신구 안 나왔다.
내 탱장신고 나왔는데.
씨. 여기 버, 그 캐스 장신구 나오지 않냐 여기?